아, 요것만 이제 가지고 이제 보자면은, 어, 자, 이제 이름에, 이름에 그 R, 어, 엘에이가 포함된 사람을 찾겠다. 이름에 엘에이가 있는 사람을 다 찾아보자. 자, 그러면은요, ename이 like, like, 어, 이게 이제 어제까지는 했죠. 퍼센트, 그다음에 엘에이, 퍼센트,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어, 테이블에서 행을 하나 가져와. 가져와. 그럼 ename이 스미스죠. 스미스가 like 이 패턴이냐 이 말이지. 이 패턴과 일치하느냐, 일치되느냐 이 말이지. 이 패턴이 뭐냐면 제로 앞에 제로 이상의 문자가 오고, 그러니까 이름이 엘에이로 시작해도 돼. 또 엘에이 그냥 이름이 엘에이도 되고, 뭐 케이엘에이도 되고, 케이엘에이비도 되고, 뭐 뒤에는 제로 이상의 문자가 올 수 있다 이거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구하면은 엘에이가 들어가는 거를, 자, 이런 거를 패턴 매칭 연산자. 이거 너무 심하게 많이 씁니다. 너무 뭐 이거는 뭐 밥 먹듯이 오만 대 때만 돼 그냥 다 들어가기 때문에 뭐, 뭐 모를 수가 없어요. 이제 이건 하는 동안에. <clears throat> 게다가 이거는 지금 요, 요 컷 날리 좀 요거 한 줄밖에 두 줄밖에 안 되잖아. 뭐 백 줄도 아니잖아. 백 줄, 오십 줄도 아니고 삼십 줄도 아니고. 자, 보세요. 지금 이제 온라인 상담이 있는데 이거 봐. 여러분들 여기다가 이제 그 제목, 제목 가지고 검색할 수도 있고, 제목에다가 내가 예를 들어서 오라클 제목 이러면 제목에 요 오라클이라고 제목에 오라클 들어가는 모든 뭐 상담 기록을 내가 보겠다. 어우, 억수로 많네. 이렇게. 그럼 오라클을 시작하는 것도 있고, 그죠? 이 오라클이 중간에 나오는 것도 있고. 이 다 이거 뭡니까? 이거 다 select star from 온라인 상담 테이블 where where 제목 타이틀이 like 뭐 이거 다 들어간 거죠. 그러니까 이제 안 없죠. 이제 이제 있어야 될 그 query가 이제 예상이 이제 될 겁니다. 이제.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어, 자, 이름이 이번 equal 비교 한번 해볼까? 이제 equal 비교를 이번에 해보려고. 이 어, equal 비교로 ename이 는 같다. 어, 자, 스미스잖아. 자, 여기 지금 나오는 있잖아요. 이 키워드나 select, where 이런 키워드나 칼럼명은 대소문자 자기 마음대로 해도 돼. 이거 이건 데이터가 아니잖아. 근데 스미스 이거 이거 되느냐? 안 됩니다.
이 안에 있는 값, 값은 여러분들이 왜 패스워드도 패스워드라든지 이런 거 아이디 왜 대소문자 구분해서 넣잖아. 틀리면은 에러 나죠. 그러니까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값은 대문자, 소문자가 유효한 값이라고. 지 마음대로 이렇게 어, 무시 안 한다고요. 자, 그래서 이건 알아두시고, 요 키워드들은 지 마음대로 아무 뭐 대소문자 아무 구분 안 해요. 이게 칼럼명이나 이 칼럼명은 데이터가 아니잖아. 이건 키워드 이런 것들은 대소문자 전혀 구분 안 하고 안에 있는 값만 대소문자를 구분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어, 또 어, 이번에 이렇게 하면 엘에이로 시작하는 어, 사람 이름이죠. 이제 요즘 하면 됐겠고. <clears throat> 자, 그런데 자, 이제 비교를 할 때요. 자, 길동이야. 나 길동이라는 이름을 모르겠어. 아, 그 길동이라는 사람은 살아있는데 성을 몰라. 한 자를 모르는 거죠. 한 자를 모른다 이 말이야. 다 모르는 게 아니고 확실하게 한 자를 몰라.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하면은 underbar, underscore 임의의 한 자가 오고 그 다음에 엘에이가 오는 사람. 아, 퍼센트하고 이거 똑같지 않느냐? 안 그렇습니다. 속도가 현저하게 차이 나요. 왜 그러냐면 봐봐. underscore를 쓰면은 한자 다음에 엘에이가 안 나오면 그냥 끝내. 그러면 근데 퍼센트 하면은 이 다 뒤져 이거. 이, 이까지 다 뒤져야 돼요. 이 다 뒤져. 끝까지 다 뒤져야 돼. 끝까지 다 뒤져야 돼. 근데 아까 underscore 들어가면은 한자 다음에 무조건 엘에이가 나와야 되거든. 아니면 어 <coughs> 이게 안 나오네. 끝, 끝, 끝. 이렇게. 이게 더 빠르죠. 그래서 이제 무조건 퍼센트 쓰면 안 됩니다. 이게 이제 다시 지금 여러분들이 검색하는 그 이 데이터베이스는 엊그제 괜찮아. 이렇게 일곱 개, 열 개짜리 행이 아니야. 하루에도 막 수백만 건의 데이터가 엄청나게 그냥 폭발적으로 계속 증가되고 있어요. 이게 뭐 오늘 거 어, 어제 뭐 어제 거 다 지워삐고 오늘 거만 넣고 이래 안 한단 말이에요. 계속 쌓아두죠. 이게 이제 몇 년치를 다 쌓아둡니다. 이거. 그러면 이제 뭐 몇 달치의 레코드가 들어가 있는데, 자, 직원 테이블에 막 아니 그럴 리는 없겠죠. 수백만 명씩 들어와. 그럼 수백만 건 중에서 그냥 내가 이걸 찾는다 그러면은 그때 이제 이름 가지고 찾는데 수백 한 개 뭐 한 열 개 몰라도 수백만 개를 다 매행마다 끝까지 다 찾고 이거보다 한 개 떼고 아니면 패스 이게 더 수백만 개의 속도가 어마무시하게 차이 나겠죠. 그래서 항상 검색 속도, 튜닝 매우 중요합니다. 이제 튜닝 그 면접 볼 때 물어봐요. 튜닝 할 줄 아나? 할 줄 아나? 그래서 저는 이제 딱 제가 딱 삼 일 수업이면 그 삼 일 수업이면은 뭐 오 년이든 십 년 차든 딱 오 년 차, 십 년 차 정도의 수준의 튜닝할 수 있는 그 능력을 딱 제가 이제 강의를 할 수 있어요.
그건 어느 책에도 삼 년차, 오 년차까지 해야 되는 그런 건 없어. 그런 건 없어요. 근데 우리 튜닝 책을 쓰긴 쓰는데, 어, 제가 이제 튜닝도 여러 가지 종류야. 우리는 개발자가 필요한, 개발자가 할 수 있는 튜닝이 있고, 또 뭐 아키텍처가 할 수 있는 튜닝이 있고 있는데, 당장 저희는 여러분들은 저는 제가 바로 취업시키는 목적이기 때문에 그 개발자로서 반드시 알아야 되는, 무조건 알아야 되는 그, 어, 튜닝. 아, 필수가 아니라 다, 다 알려주는데 딱 삼 일이면 되니까 그건 제가 다음에 한 육 개월 차 때나 어, 칠 개월 차 때 이렇게 또 같이 할 거예요. 이렇게 또 같이 할 수 있어요. 이런, 이런 거는 거니까 약간 별동부대처럼 같이 하면 되는 거거든. <clears throat> 자, 뭐 여러분 어, 보통 학생들을 보면 저 방 가서 하라고 그러거든. 나보고 나중 되면 이제 어, 원하는 교실에서 원하는 반에서 제가 하면 돼요. 다 저 오지 말아요. 이제 저 있으면 자, 저 자꾸 뭐, 어, 잔소리해서 하니까 <laughs> 질문하고. <clears throat> 자, 어, 그럼 됐고요. 이거 하지 마라. 이거 하지 마세요. 이거 필요 없어요. 전혀 필요 없어요. 전혀 필요 없어요. 입 아프다. 하지 말고요. 하지 마라, 하지 말라고, 진짜. 응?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지금 십 개월 동안에 칠, 팔 년차 서강 가는 사람들은 그 엄청난 양입니다. 자, 자, 나 공부하는 방법에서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은, 우리 한국말 사전 있죠? 난 모르겠는데 이게 이제 한 뭐 만 페이지야. 만 페이지로 가정하자고. 사전이 만 페이지야. 자, 그렇게 하자고. 근데 우리가 대한민국 국민들이 그 만 페이지를 보면은, 아니, 우리 아들한테 저 만 페이지 갖다 주고, 네 아는 단어 다 추리라 그러면은 몇 개 안 돼. 진짜 아버지하고 얘기하고 학교에서 선생님하고 얘기하고 공부하고 막 하는 거, 이, 이, 이제 이 단어가 있을 거라고. 실제 제가, 어, 저도 마찬가지고 제가 살아가면서 쓰는 단어가 많지 않아요. 근데 한국말 배우러 와가지고, 자, 외국 놈이, 외국 사람이 한국말 배우러 와가지고, 내가 지금 당장 평생 내가 한국 사람들 쓰는 말도 지금 이거 안 하고 이게 나는 평생 써본 적도 하고, 어, 들어봤어. 앞으로 백 년 동안 쓰지 않을 것 같아. 그걸 막 지가 그 중요 난이도로 같이 공부하면은 그럼 완전 바보 천치야. 그 바보 천치라. 자, 마찬가지예요. 저는 이제 제가 이제 이 마음의 꾼을 다, 다 완전히 꿰뚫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제 아까 말, 말씀 말했다. 내가 한국 사람인데 한국말하고 나 평상시에 하는 거 다 하잖아. 어, 근데 내가, 어이, 근데 내가 모르는 게 나왔어. 내가 말 못 할까요? 그럼 바로 뒤지면 되지. 그럼 뭔 말이고 물어보면 되고. 그럼 바로 의사소통 다 돼. 마찬가지입니다. 어, 뭐 중요한 내용은 아니니까 녹화 안 했을 수 있는데. 어, 녹화되고 있네. 아, 이것도 녹화하고 싶어? <laughs> 자, 그래서 지금 방금 여기 매우 중요하다고. 지금 여러분들이 아이티 하는 방법에서 지금 반에서 이제 십 개월 딱 지나면은 매우 이게 독보적으로 잘하는 학생도 있어요. 이거 지금 캐치한 사람이야. 내가 돌아버려. 얘는 왜요? 너무 정, 저 용진이 너무 정직해.
동준이 너무 유교적으로 공부하면 안 돼. 아이티는 유교적으로 공부하면 안 되고 있잖아. 약간 사교 사, 사이비처럼 공부해야 돼. 사이비처럼. 아니 그러니까 이제 열심히는 하되 매우 이제 이렇게 약삭 빠르게 해야 돼. 그래야 이 많은 걸 내가 케어해가지고 referencing을 심하게 넓혀가지고 막 뭐, 뭐든지 딱 하면은 해결할 수 있게. 그 나는 이제 그게 중, 나는 강의를 그렇게 하거든. 그래 하기 때문에 지금 십 개월 만에 이 많은 걸 다 할 수 있는 것이지. 아둔하게 하면 이, 그, 그, 그 많은 걸 전달 못 해요. 그 난 전달 다 하고, 자, 이제 해라 하면은, 자, 내가 말 다 해. 한국 사람이 말 다 해. 이마도 해라. 그러면 그냥 막 현업에 있는 십몇 년 차처럼 지 할 것 다 해. 자, 이 십 개월 과정 다 졸업하면은요, 어떤 상태가 되냐면은, 딱 시간만 주면은, 지구상에 있는 어떠한 시스템도 여러분들은 못 만들 수 있는 게 하나도 없게 돼요. 아니, 그러니까 뭐, 항공 시스템, 뭐, 뭔 시스템, 모든 걸 다 만들 수 있게 돼. 단지, 이제 분야마다 이제 약간 또 전문을 쓰는 게 다르기 때문에, 그거 내가 구글 뒤져갖고 해결하고, 해결하고, 이게, 이게 좀 약간 시간 걸리지. 그 부분에서 맨날 한 사람보다는 속도는 느리지만, 모든 시스템을 다 만들 수 있게 돼. 물론 우주선 쏘아올리는 그런 거는 못 만들어. 그러니까 기업용 시스템을 만들 수 있는 이런 때는 지금 학원 배운 게 있어가지고 막 막힘이 없이, 왜 안 막히냐면은 찾으면 되거든. 자, 그거를 잘 이해하셔가지고 나는 이 사상으로 그러니까 이 과정 전체를 다 만들었어요. 내, 아니 이게 제일 또 이 과정의 이제 근간이 지금 내가 딱 요 생각 마인드로 딱 해놨거든. 근데 뭐 원장님 날라치기 한다 그러고, 난 날라치기 절대 안 해. 절대 날라치기 안 하거든요. 정말 디테일을 강해요. 내공 실는 부분은 찾아서 할 수 있도록. 바이블처럼 찾으면 되는 거는 날라치기예요. 그거 왜 내가 그거 다 일일이 다 지금 찾으면 되는데. 자, 오늘 뭐 이 얘기를 듣고 진지하게 잘 이해하는 사람은 딱 십 개월 후에 그렇지 않고 원래 공부하는 방식, 공무원 준비하던 사람들 특히 문제야 이거. 공무원 준비해서 공부하듯이 이걸 한다고요. 돌아삐지 이거 외우고, 외우고 앉아있어. 막 쓰고 있어요 종이에다가. 자, 어, 자 오늘 뭐 또 빨리 왔어. 또 언니게 비네 그지? 자, 어쨌든 저 퍼센트 underscore 다 했고요. 여기까지 됐고 마지막 거는 그러니까 이거 이거 하지 마는 얘기를 좀 오래 했습니다. 다음부터는 이제 내가 하지 말라는 얘기를 왜 하지 말아야 되는지를 갖다가 수업하는 수업하면 일 분인데 오 분인데 하지마 왜 하지 말라는 이유를 십 분 설명하면 이거 시간 낭비다 이거 이거. 이제 나는 이제 얘기했다. 이후에 이제 필요 없어요. 하지 마 하면 그 의미라고. 지가 찾으면 돼. 안 써. 아니 안 써. 이거 내가 지난 이십 년 이상 동안에 써본 적이 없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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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도 안 쓸 것 같고 쓰면 그때 이거 써야 될 상황이 되면 지금 이제 내공이 된 거야. <laughs> 저거 찾아서 다 하지. 넘어가고 자 isNull 보겠습니다. isNull.
자, select empno e name 어, 그 다음에 커미션을 제가 줘야 합니다. 자, 이럴 때 이제 커미션이 느린 사람을 내가 줘야겠다, 그지? 자, 커미션이 어, 느린 사람. 자, 커미션이 뭐 소문자 해야 되고요. 니 null과 같다. 자, null과 같다. 일이 None으로 해버리면은 어 뭐야? 이거 null이죠. 모르는 놈이 이걸 모르는 놈과 같냐? 뭘 모르는 놈끼리 내 주머니 속에 왼쪽 주머니 있는 거하고 오른쪽 주머니 있는 거하고 여러분들 뭐인지 모르잖아. 같아요? 물어보면 뭐 같아요? 물어보는데 같아요? 안 같아요? 이게 아니죠. 몰라요. 몰라요. 자, 그래서 이것도 null이 나오기 때문에 where절에서 결국은 이제 null이 나오면 이 false하고 똑같아. 참이 나온 놈만 검색하거든요. 이거 하나도 검색이 안 되죠, 이제 이거는. null이 나오기 때문에. 자바에서는 A는 B보다 크다. 뭐 이렇게 했을 때 걔가 나올 수 있는 거는 true, false밖에 없어요. 근데 오라클에서는 오라클에서는 이게 또 이게 null과 하는 모든 연산자는 전부 다 null이 나와요. 이제 더하기 빼기 곱하기 뭐 어, 이런 저희 어, 이렇게 비, 어, 자, 크다 작다. 자, 이거 그래서 이제 이때 쓰는 게 뭐냐면은 commission is. 자, 이거는 이제 오라클 에스큐엘 연산자예요. 이걸 에스큐엘 연산자라 그래요. 운영체제는 이런 거 몰라. 자, 이렇게 해서 null인 놈들이 다 나왔다 이 말입니다. null이 아닌 놈들을 구한다. 뭐 쉽지 뭐. is not null. 뭐 이런 거. 자, 이거, 이거 이런 거 하는 거는 내 내가 내가 어, 나, 나 같은 그런 사람이 필요 없어. 이거 막 이런 거 하려고 하면 서울에 있어도 돼. 자, 쉽죠? 자, 넘어갑니다. 자, 이건 다 안 한다 이제 여러분들이 해라 이거 이제. 자, 해보는데 몇 개만 할게요. 몇 개만. 아니, 생각해 보자고요. 이제 요거 요거 생각해봐요. 이제 salary가 요거 보시면 이제 not이라는 연산자가 있거든. Salary가 천과 오천 사이에 있으면은 참이어야 되는데 이 안에 있는 사람들은 다 not이 붙었기 때문에 거짓이 돼. 그럼 뭐만 천과 오천 사이에 있지 않은 사람은 검색되겠죠. 결국은 그렇잖아요. 자, 그래서 조건이 뭐 이제 이걸 갖다가 그러면 이걸 다시 바꾸면 salary가 천보다 작거나 작거나 또는 salary가 오천보다 크거나 이렇게 바꿔볼 수 있죠. 그래 되는 거지. 이걸 뭐, 뭘, 뭐, 이거 많아 웃기고, 이거 해놨네, 이거. 여기 있네, 이거, 이거. 요걸, 이거 같다. 지금 그만하고 있다고. 자, 이런 거 논리를 생각해 보면 되죠. 그 다음에, 자, <clears throat> 이제 뭐 할 거냐면은요.
자, 데이터베이스 연산자 중에 이제 그 between에서 between. 근데 in이 있어요. in. 자, in에 대해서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안 어려워요. 자, 이렇게 이제, 어, 이렇게 뭐, 이제 부서, 이렇게 부서 번호가 줘야 돼. 자, 제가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은요. 부서 번호가, 자, 이게 직원들이 있는데 부서가 한 백 개가 있다. 지금은 이제 직원이 십 번, 이십 번, 삼십 번 부서에 밖에 근무를 안 해요. 그럼 이제 내가 백 개 있다 그러면, 자, 부서 번호가 십 번, 삼십 번, 사십 번, 오십오 번, 육십오 번에 있는 근무하는 직원들을 검색해라. 자, 그러면은 어떻게 검색할 것이냐. 자, 디피티엔오가 예를 들어서 십 번 부서에 있는 직원이나 오와 노는 이십 번 부서에 있는 직원이나 오와 엔오가, 어우, 이게 이제, 자, 이게 많아지면 어떻습니까, 이거? 계속 디피티엔오가 십 번이거나 오와 디피티엔오가 이십 번, 오와 디피티엔오가 삼, 이거 뭐 계속 쓰면은 짜증난다고, 이거. <clears throat> 자, 그래서 디피티엔오, 디피티, 어. 그래서 이래 하는 것이 아니라, 이래 하니까 이게 귀찮아요. 그러니까 귀찮아서 이제 데이터베이스 연산자 중에 이제 이거는 에스큐엘 연산자야. 아, 이게 자바에서 여러분들 안 배운 건 전부 다 뭐다? 이제 그러, 그러면서 이제 where문에서 지금 내가 뭐 이렇게 쓰는 연산자는 전부 다 뭐라? 뭐다? 에스큐엘 연산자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그런데 이걸 다 바꿔. 결국 아까 전에 뭡니까? 이거 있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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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어디 갔나? between, not, 어, 요거, 요거. 내가 만약 이렇게 하잖아. 이거는 운영체제가 못 알아듣는 연산자라니까. 이걸 아까 전에 뭐로 바꾼다 다시? salary가 천보다 작거나 어와 salary가 오천보다 크거나로 바꿔서 실행한다고. 이 바꿔서 문장을 바꿔요. 어, 오라클 디비엠에스가. 이런 거는 이제 튜닝할 때 배운다고 또. 어, 나 이렇게 했는데, 어, 왜 실행 안 되지? 뭐 이상한데 이거? 자, 왜? 바꿔갖고 실행되기 때문에 내가 예상한 대로 안 된다는 걸 내가 예측할 수 있어야 돼요. 그게 안 어려워. 근데, 어, 씨, 그거 어떻게, 매우 쉬워, 매우 쉬워. 이제 그때 육 개월째 때 배우면 쉬운데, 내가 지금 이거 이번 달에 하잖아? 쓸데없이 이제 쓸데없는 순서야. 왜냐면 이번 달에 했는데 다음 달 삼 개월 동안 여러분들이 빡시게 이제 이걸 공부를 할까, 이거 실습을. 육 개월째 터뜨리면은 장난이지. 어, 그 튜닝하고 이거 상관없는데. 이거 막 이빠이 이제 내공이 튜닝을 좀 설정하면은 한 삼 일이면 끝나. 지금 하면은 일주일 하고도 하나도 못 알아들어. 이게 욕만 쓰고. <laughs> 희한하지. 자, 제가 그걸 잘 알아요. 제가 그거를 이렇게 사람들, 이게, 아, 그 아까 말했잖아요. 킥복싱 오지게 가지고 한 오 년 했는 놈이? 근데 또 와서 복싱 배워. 근데 그냥 복싱 처음 하는 사람하고 같냐? 안 갔거든. 그거 전혀 안 갔거든. 그래서 그게 딱 강의를 제가 할 때 최소한의 시간으로 최대한 빨리 전달하고 최대한 더 깊이 있게 알게 하고, 이게 지금 내 목표야. 자, 쉬었다 할게요.